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스코인 두 번째 신입데이 라이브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머튼 역의 김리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비니시 역의 남가람입니다.
지난 라이브 방송 재밌게 잘 보셨나요?
예, 저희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안전하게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두 시 공연에 출연한 배우분들의 무대 뒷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은 퇴근길이 아닌 무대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도 신인 배우 세 분이 유료 객석 중 한 분씩을 뽑아 전 배우, 열아홉 명 전 배우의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중간고사 기간이었잖아요. 다들 시험 잘 보셨나요?
잘 보셨...
정답자분들 추첨으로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배우분들이 추첨을 자원해 주셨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경품은 어나더 컨트리 초대권 두 명, 십일월에 시작하는 연극 아마데우스 관람권 열 명, 엠디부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대사 스티커 중 한 종을 열 명, 총 스물두 분에게 드립니다. 오!
이십이랑 약간 연관이 있는 거죠.
아, 맞아. 이십이.
예, 그쵸. 그래서 스물두, 예.
선택받은 이십이.
그리고 오늘 뽑히신 분들은 이십이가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말,
네.
자기만 되고 싶어가지고
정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정말 이렇게 럭키한 분들인 거죠.
싫어하는 것 같은데.
네. 그러면 가장 먼저 심수영 배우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수영 배우님! 아,
어디 가세요?
아, 여기요, 여기요?
<laughs>
아, 여기요?
여기.
네. 안녕하세요.
왜, 왜 이렇게 커?
어, 어나더 컨트리 델레 헤이 역을 맡은 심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나더 컨트리를 항상 응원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고, 지금 보시는 방송 분, 보는 부신 분들도 <laughs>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떻게 해요?
수영,
이거 뽑을까요?
네.
이게 중간고사 시험지인데,
네.
심수영 배우님이 대사 스티커 다섯 분을 뽑겠습니다.
제가 다섯 분을 뽑으면 될까요?
조금.
네.
하나씩 뽑아서 공-, 공개하나요?
아니, 공개는 안 하고 그냥 뽑으시면 하면, 뽑기만 하면 됩니다.
네, 뽑은 거를 저희가 따로 모아두겠습니다.
네. 둘, 셋.
오케이. 골고루 골고루 뽑아주세요.
셋, 넷, 넷.
네.
좋았어.
다섯. 여기 그럼 핑크색이 잘 어울리시네요. 옷 귀여워요. 핑크 찰떡. 리안 배우님 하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핑크핑크. 갑자기 카메라가 위를 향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우리 지금 너무 살짝 이렇게.
쓰리 샷.
좋았어.
예, 수영이 형이 너무 커서.
좋았어.
예.
배우님 다섯 명 뽑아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최유현 배우님 한번 모셔볼까요?
유현 배우님.
대사 스티커 다섯 분 또 뽑겠습니다.
유현 배우님도 예.
일단 인사 먼저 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하코트 역할의 스물네 살 최유현입니다. 어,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좋은 날씨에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부터 장마라는데 날씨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네. 유현 배우님 대사 스티커 다섯 분을 예.
다섯 개 뽑으면 돼요.
아, 예, 그냥 뽑기만 하면 돼요.
아니요, 뭐 아무나.
아, 오케이.
여기서 당첨된 다섯 분은 대사 스티커를 교환하실 수 있으십니다.
되게 거침없이 뽑으시네요. 셋 다 검정이어서 너무 눈이 편안하네요.
아, 맞춰온 건 아닌데.
다섯 개 다 뽑으셨나요?
아, 오케이. 네.
다섯 분 대사 스티커 누군지 몰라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유현 배우님 목소리 좋아요. 그래도 간다고 인사는.
감사합니다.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으로 이지현 배우님 모셔볼까요?
부럽다.
음.
저희 기숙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바클레이 역할의 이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뭐 어떤
네, 지현 배우님은 이제 아마데우스 초대권, 관람권 다섯 장을 뽑겠습니다.
아, 저는 다섯 장만.
여기서 뽑히신 다섯 분이 아마데우스 관람권을 획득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너무 좋겠다.
예.
십일월에 공연하게 될
하나, 둘, 삼, 아, 넷, 오.
좀 안쪽에 있는 것도 뽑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장은 이렇게 뽑도록 하겠어요.
오.
이렇게 뽑고 나서 어떻게?
그럼 이거는 따로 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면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오늘 공연 잘 하셨나요, 재밌게?
아, 저는 너무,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laughs> 비도 오고 하는데 장마철에는 어, 세탁기 돌리고 나서 옷이 꿉꿉할 수도 있으니까 창문 잘 열어놓고 햇빛이 오면은 꼭 빨래를 잘 말려서 꿉꿉하지 않은 냄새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어?
네.
기획사장님, 하나, 둘, 삼, 뭐야? 하나, 둘, 삼, 넷 톤 멋진데요?
아, 예, 아, 예.
귀여우시대요, 기숙사장님.
아, 아, 제가 귀여운, 귀여운 편인가요?
아닌 것 같은데.
네가 더 귀여워.
<laughs> 오늘 엘리베이터에 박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 마세요.
아, 엘리베이터요? 아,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박을 일이 없습니다.
네.
아, 오늘 공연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공연, 어, 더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노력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식사하러 가십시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그럼 다음으로 배훈 배우님 한번 모셔볼까요? 배훈 배우님 계신가요?
배우신 분?
배훈 배우님?
배운 배우님.
<laughs> 식사하고 계셨어요?
어나더 컨트리 완전 찐이야!
갑자기 예능 톤이
안녕하세요.
가, 가운데, 가운데로.
왔어요. 갑자기 예능인이 왔어.
트로트, 트로트 가수 배훈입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네, 데뷔했네요.
우리 배훈 배우님도 아마데우스 관람권 다섯 분.
아마데우스. 아, 나도 보고 싶은데.
입에
입에 뭐 묻었다고 합니다.
<laughs> 뭐, 뭐 드셨어요?
닭꼬지요.
부럽다. 다섯 분, 네, 다섯 개.
다섯, 다섯 명이요? 아마데우스요?
네.
네.
나도 시험 볼래.
벌써 몇 개, 세 개, 네 개 뽑으신 거예요?
네 개 뽑았고. 좀 깊숙하게 있는 거 뽑아주세요.
왜, 왜 반납하시죠?
왜, 왜, 왜 빼지?
그래야지 스릴 있잖아.
아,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셋.
텐션 무슨 일이에요? 닭꼬치가 맛이 좋으셨나요?
네. 다섯 개 뽑았습니다.
다섯 개. 아마데우스 관람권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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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보세요. 끝, 끝이에요?
여기 인사드리고 배원 배우님 블랙 헤어랑 염색 헤어 이미지 완전 다르신 바지 예쁘시다는데요.
아,
이 바지
무슨 약간 소방차 바지 같은데?
오렌지 훈.
오렌지.
안녕하세요. 갑자기 너무 신나는
오렌지색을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네. 어이구, 어이구.
배우님들 다 러블리. 지현 배우님의 활기를 다 가져가신 건가요? 닭꼬치 뺏어 드신 거.
텐, 텐션이 극과 극이래요, 지현 배우님과.
아, 좀 지현이 형이 그 대기실에서도 웃었으면 좋겠어요.
예. 네.
동의. 음, 동의.
동의, 저도 동의.
거의 method를 하고 계셔서.
네.
아, 와튼 너무 귀여워요. 사랑해. 저도 사랑해요.
네, 그러면은 퇴장해 주셨으면.
가요? 아, 네. 퇴장. 퇴장 당한, 퇴장 당하는 기분인데?
가, 가기 싫으신가요? 가기 싫으신?
퇴장해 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나더 컨트리 초대권 두 분.
두 장.
문유강 배우님이 뽑아주시겠습니다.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단 따단.
안녕하세요, 문유강입니다.
네. 이렇게
그냥 바로 뽑으시는 거예요?
네.
두 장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장.
네.
어나더 컨트리 초대권.
네.
네.
저는 소외받는 아래 있는 분들을
한 장 뽑았고
그대로인데?
두 장 뽑으신 거죠?
네, 두 장 뽑았습니다.
선택에 후회 없으시죠?
다시 바꿀 기회 드릴게요. 이걸로 진짜 확정인 거죠? 네, 알겠습니다. 아, 번복이 되게 심하시군요. 확정.
네, 두 장 뽑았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나더
어나더 컨트리 초대권 두 분.
이십이의 마지막으로 합격하신 두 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어, 아.
이해하셨죠 이제? 그래서 스물두 장이에요.
문토미가 왜 거기서 나와?
워튼 귀여운 사람 접어했더니 지구가 반으로 접혀서 아르헨티나 분이랑 하이파이브 하고 왔어요. 어머. 감사합니다. 댄님 어깨가 와우. 많이 웃으세요. 방금 응 하시는데 저도이신 줄. 어, 뭐야.
길쭉하시네요.
오늘도 길쭉하시네요.
아, 근데 뭐 잘하고 있습니다. 키가 계속.
키가 계속 자란다고요?
성장기 나이라서.
어.
난 멈춰.
어.
여러분들 요즘같이 무덥고 습하고 비도 오는 이런 날씨에도 극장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맞아.
늘 건강하시고 냉방병 조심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탄의 한숨을 쉬신 것 같아요.
아니, 되게 약간 명언 같은 멘트를 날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전 집에 가요.
아, 아, 맞다.
조심히 퇴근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네, 화이팅!
네.
그럼 저희 이제 다 뽑았으니까 럭키 드로우로 넘어가 볼까요?
네.
럭키 드로우는 오늘 지호림 배우, 김영국 배우, 그리고 김윤동 배우님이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배우님들, 아!
준비되셨죠?
커닝햄 선생님! 커닝햄 선생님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서른한 살 선생님 커닝햄입니다. 네, 네.
갑자기 나이를 얘기하시네.
이렇게 장마철에도 공연 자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항상 재밌게 보시고 열심히 연기해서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선생님.
네, 화이팅 하십시오.
선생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서른한 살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서른한 살에 살짝
그럼 저희 럭키 드로우 진행 한번 해볼까요?
네, 럭키 드로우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호림 배우님, 김영국 배우님, 김윤동 배우님 계신가요?
예! 예!
한 번에 나오나요?
한 번에 다 와서.
예, 한 번에.
네. 뭐야, 나 없어졌어.
검은 사제들이네요.
어?
토미보다 어깨가 넓습니다.
검은 사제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를 이렇게 여- 저부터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가이베렌 역을 맡고 있는 지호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샌더슨 역할을 맡고 있는 김영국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윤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워튼입니다. 저희 럭키 드로우는 지난번이랑 똑같이 그 열아홉 명 전 배우 폴라로이드 드리는 네, 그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도 세 분을 추첨하는 거죠? 세 분 추첨.
세 분. 각자 한 장씩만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섞을게요. 누구부터 뽑으실 건가요?
저부터
오케이.
보지 않고. 자, 여기 있습니다.
들어주세요.
아, 제가.
자, 어이구.
손을 왜 이렇게 떠세요?
읽을까요? 읽을까요?
객석 일 층 A구역 이 열 육 번.
오, 드디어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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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구역 육 번.
이 열 육 번. 와, 부럽다.
샌더슨 머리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영국 배우님 가쁜 머리 너무 예뻐요.
저는 저번에 사실 한번 뽑았어가지고 이 뽑는 기회를 그 리안 멋진 역할을 하는 리안 배우에게 한번 양도해보고 싶습니다.
어, 저요?
오, 자,
그러면 제가 네, 맞아요.
뽑고 싶다며 매일 진행, 진행 말고 뽑아보고 싶다고.
맞아. 뽑고 싶었어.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배려 뭐지?
안, 안, 안 보고.
확실한가요?
네. 감이 왔어요.
뽑았어요?
네. 객석 일 층 B구역 영열 사 번 축하드립니다. 영열 사 번 축하드립니다. 이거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와.
이거 진짜로 영열 사 번.
오.
감사드립니다. 뽑을 기회를 주셔가지고.
진행해 주세요.
아, 그러면 이제 윤동 배우님 뽑으세요.
아, 제가 뽑으면 되나요? 네.
왜 먼지가 이렇게.
에이. 자, 객석 일 층 B구역 이 열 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좀 이렇게 오시죠?
아, 예, 죄송해요.
네, 저희 이제 이벤트가 다 끝났는데 이제 뭐 댓글을 이제 읽으면
저희 샌더슨 머리 너무 예쁘네요. 샌더슨 머리 자르시고.
아, 감사합니다. 맨날 올리고 있다가.
네.
호림 배우님 공연 끝내고 헬스장 가는 거 보고 너무 충격받았어요.
오.
역시 성실의 아이콘.
진짜 이건 음, 자기 관리의 끝판왕.
오늘도 갈 예정입니다.
리안 배우님 초코 과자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 초코 좋아합니다.
초코송이?
초코송이? 영열 뭘 귀여워서 운다요. 누가요? 이거 봐봐요. 지금 공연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저희 오늘 공연 지금 오시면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아, 물론이죠.
자리가 꽤 남아있는 걸로 알고
많이 오시면은
현장 예매 하시면 볼 수 있을
네, 현장 예매로 하시면 할인도 됩니다.
네.
지금 오셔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여섯 시에 또 공연하니까요.
네.
많이 보러 와주시고.
다들 옷 맞춰 입으신 건가요?
인사를
리안 배우님 최
이렇게, 아. 먼저 형님 먼저.
인사해주세요.
아, 네. 어, 어제는 비가 많이 오고 오늘은 날씨가 덥고 굉장히 꿀꿀한 하루하루가 되고 있지만 이렇게
어나더 컨트리 완전 찐이야.
식사하세요, 배운 배우님.
<laughs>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항상 저희 응원해주시고 공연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음, 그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식사, 식사 챙겨 드시고 저녁 공연도 오실 수 있으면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할인도 되니까 꼭 와주세요. 항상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 음, 빨리 코로나가 호전돼서 빨리 관객분들하고 이렇게 마주보고 인사할 수 있는
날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어, 이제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니까 이 열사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뭐 그런 거죠.
뭐 그런 비슷한
네, 그런 거 있죠, 또. 네.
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냉방병 이런 것들.
네. 네, 뭐 그런 것들.
네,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세 분 퇴장해 주시고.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나더 컨트리.
저희 이번 당첨자분들도 어나더 컨트리 공식 계정에 다시 한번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기 포함해서.
예, 그럼
네.
저희 이제 두 번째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저희는 이제 저녁 공연을 준비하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는 칠월 삼십일 여덟 시 공연 끝나고 진행될 예정이니까 꼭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도 조심히 들어가세요.
사진, 사진 찍어.